우리 한국 교회의 신학자들 중에 내가 기가 막힌 들을 많이 봤어. 성경에는 동성애를 금지하는 말이 없다. 성경을 잘못 번역해서 그렇다는 사람도 있고, 동성애라고 하는 것은 뭐다 뭐다 하고 다른 방향으로 얘기하면서 동성애를 허용하는 발언을 하는 이른바 교수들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 이거 다 쫓아내야 되는 겁니다. 이거 다 쫓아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감리교회는 무슨 종파입니까? 불교입니까? 유교입니까? 천도교입니까? 뭐 이슬람입니까? 뭡니까? 감리교. 감리교 정체성이 뭐예요 도대체? 감리교 불교입니까? 왜 대답이 없습니까? 기독교? 기독교 중에서도 개신교. 그러면 감리교 목사들은 뭘 해서 먹고 사는 사람들입니까? 감리교 목사들이 먹고 사는데 가장 중요한 밥통이 뭡니까? 불경입니까? 논어입니까? 뭡니까? 성경입니까? 성경 어느 부분입니까? 성경 창세기만입니까? 성경 육십육 권 다 합니까? 근데 왜 지금 감리교회가 이따위입니까? 이거 감리교 뭐 하는 짓들입니까 지금 이거? 요한 웨슬레 선생님이 지금 벌떡 일어나서 서울로 뛰어오게 생겼어요. 요한 웨슬레 선생님이 일어났던 때는 앵글리칸 교회가 썩어 문드러져 가지고 앵글리칸 목사들 또 수녀들 카톨릭의 성직자들이 다 타락했을 때 이분이 나서서 복음의 진수를 말씀했는데 그게 듣기 싫어가지고 웨슬레 목사님을 배척하니까 설교할 장소가 없어서 자기 아버지 무덤 앞에서 설교했다는 얘기 여러분 압니까 모릅니까? 근데 오늘날 이 감리교회 목사님들 무슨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감리교 신학대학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우리가 성경으로 밥을 먹으려면은 성경에 충실해야지. 유교 서생들은 논어에 충실하고 중들은 불경에 충실한데 왜 기독교 목사들, 개신교 목사들은 성경을 이용해서 밥이나 먹고 나라를 어지럽히는 겁니까? 지금 온 나라가 어지러운데 내 나라 얘기는 안 하겠어요. 오늘 교계가 지금 신학교부터 시작해서 교회 안에 좌파 목사들, 성경을 이용해 먹는 목사들, 교회를 이용해서 자기 배를 채우는 목사들로 가득 찼어요. 좋은 목사님들이 많이 계신데 좋은 목사님들은 말씀 안 하시니까 이 나쁜 것들이 나서서 지금 온 교회와 교단과 나라를 어지럽히고 있는 거예요. 동성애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일월 이십일 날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에 갔더니 트럼프 대통령이 경천동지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우리 미국에는 두 가지의 성밖에 없다. 남성과 여성 둘밖에 없다. 군대 안에 있는 동성애자들 다 쫓아낸다. 성전환해서 군대 온 사람들, 성전환해서 운동하는 사람들 다 자격을 박탈하겠다. 그분은 대통령직에 취임하자마자 자기가 한 말을 그대로 실천했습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밉거나 말거나 지금 그 사람이 한 일은 대단한 일인 것입니다. 모든 정치가들이 하지 못한 일을, 눈치 보느라고 하지 못한 일을 트럼프 대통령은 해낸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미군 안에 있는 동성 연애자들 지금 다 쫓겨나고 있습니다. 운동선수들, 남자가 여자로 성전환해가지고 여자들과 경기해서 이기는 자들 지금 다 쫓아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제 신문에 보니까 윤여정이라고 하는 유명한 영화배우가 지 아들이 동성애자인데 한국에서는 그게 용납이 안 되니까 미국 뉴욕인지 어딘지에서 결혼식을 했다. 근데 지금은 자기가 사위를 더 좋아한다는 거야. 도대체 말이지 이게 뭐 하는 짓들인지 모르겠어요. 창피한 줄도 모르고 인권이라고 하는 이름하에 온갖 잡스러운 일들을 다 하면서 그것을 옹호하는 자들이 교회 안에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 교회의 신학자들 중에 내가 기가 막힌 들을 많이 봤어. 성경에서는, 성경에는 동성애를 금지하는 말이 없다. 성경을 잘못 번역해서 그렇다는 사람도 있고, 동성애라고 하는 것은 뭐다 뭐다 하고 다른 방향으로 얘기하면서 동성애를 허용하는 발언을 하는 이른바 교수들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 이거 다 쫓아내야 되는 겁니다. 이거 다 쫓아내야 되는 거예요. 신학교 안에서 성경 밖에 이야기를 하는 자들, 성경에 위배된 소리를 하는 자들, 성경을 허무는 자들, 교회의 질서를 허무는 자들, 성경의 진리를 왜곡하는 자들, 성경에 일 점 일 획이라도 가하거나 빼면 자는 다 하나님께서 멸망시킨다고 했어요. 이거 다 처단해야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밥 먹으려고 하는 자들은 차라리 저기 나가서 저 경동시장에 가서 쌀을 팔던지 리어카에다가 푸성기를 싣고 팔던지 정직하게 살아 이 사람들아. 정직하게 살아 이 사람들아. 예수 앞에 헛지 말고 성경 왜곡하지 말고 성도들 우롱하지 말고 배웠다는 자들이 나라를 어지럽히는 것은 용서할 수 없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은 동성애에 대해서 금지하는 말이 수도 없이 많아.
열왕기상 십사 장 이십사 절, 그 땅에 남색하는 자, 동성애하는 자가 있었다. 그 가증한 짓을 가나안 사람들의 본을 받아서 하고 있었다. 하나님의 가증하다고 그래요. 열왕기상 십오 장, 남색하는 자는, 동성애하는 자는 그 땅에서 다 쫓아내라. 동성애를 옹호하는 자는 감리교회 쫓아내야 됩니다. 어디 감히 동성애를 옹호하는 자가 신성한 감리교회 법정에 나타나서 뭘 변호한다는 거예요? 열왕기상 이십이 장, 남색하는 자들을 그 땅에서 쫓아냈다. 그 땅이 뭐예요? 이스라엘 땅에서 쫓아냈단 말이에요. 이스라엘 땅에서 쫓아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신약에는 뭐라 그랬습니까? 불의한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는데 그 중에 우상 숭배하는 자, 간음하는 자, 동성애자들이 불의한 자들이라고 했습니다. 동성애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분명하게 나와 있습니다. 감리교 정신 차리기를 바랍니다. 감리교 감독들 정신 차리기를 바랍니다. 감리교의 신학교 교수들 정신 차리기를 바랍니다. 감리교 성도들 신학교를 뒤엎기를 바랍니다. 옛날에 변선환 교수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감리교는 지금 망조가 들었어요. 디모데전서 일 장 십 절, 음행하는 자와 동성애하는 자와 인신매매를 하는 자와 거짓말하는 자는 바른 교훈을 하는 자가 아니다. 동성애자가 인신매매자와 같아요. 지금 지금 전 세계 동성애자들을 또 음란한 자들이 인신매매, 여성을 잡아다가 팔고 아이들을 잡아다 파는 일 얼마나 많이 하는지 아세요? 지금 대한민국에도 이 일이 백주에 벌어지고 있어요. 여러분이 통계를 원하면은 얼마든지 검색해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이런 일들이 나와 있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은 이유가 뭐예요? 어제가 부활절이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은 이유가 뭐예요? 우리 죄 때문이잖아. 그럼 동성애가 죄예요, 아니에요? 감리교의 장정을 따질 필요 없이 오늘 두 시에 하는 법정 판결은 당연히 동성애자들 집회에 가서 축복 기도해 준 자들은 당장 출교해야 되고 감리교 목사직의 자격을 박탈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것이냐 저것이냐 둘 중에 하나를 해야지 중간에 어영부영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한번 따라합시다. 감리교는 감리교는 성경으로 돌아오라! 성경으로 돌아오라! 감신대는 성, 반성경적인 교수들을 쫓아내라! 동성애자들을 교회에서 쫓아내라!
여러분, 오늘 두 시에 있는 판결에서 만약에 이 판결을 하는 소위 재판관들이 잘못된 판단을 한다면 감리교는 해체해야 됩니다. 우리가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오늘 이 세대에 이 세대에 악랄하고 더럽고 음란한 것을 본받지 말라고 하신 성경 말씀을 본받아서 따라서 우리 오늘도 거룩하게 살아야 됩니다. 성경대로 살아야 됩니다. 깨끗하게 살아야 됩니다. 여기서 한치도 물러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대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